오늘은 색소폰 연습실이나 학원 같은 곳에서 사용하기 좋은 맥키의 CR4X 모니터 스피커를 갖고 나왔습니다. 이 제품은 4인치 active 스피커로 블루투스가 있는 것과 없는 것 두 가지 모델인데요. 구매 수량과 사용 제한 같은 약간의 특이사항이 있으니 지금부터 잘 들어보세요. 사실 이 스피커는 고객의 요청에 따라 정상에서 음압을 약 10% 정도 올린 customize 제품들이고요. 2박 3일 동안 전시회에 나갔다가 회수된 제품들로 엄밀히 따지자면 민트급 중고. 그래서 좀 특별한 용도로 제작되어 일반적인 사운드 크기에서는 정상 작동하지만 작은 소리, 낮은 데시벨에서는 사운드가 한 번씩 끊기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음악을 작게 틀어놓는다든지 낮은 데시벨의 잔잔한 영화 감상 같은 것은 힘들 것 같고요. 저렴한 금액의 색소폰 동호회 연습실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어느 정도 음악을 크게 틀어놓는 용도로 추천드려 볼게요. 오늘 준비한 제품은 맥키의 CR4X와 BTX 두 가지 모델인데요. 두 제품 모두 4인치 모니터 스피커이고 BT 모델은 블루투스가 내장되어 10,000원 추가 요금이 발생합니다. 블루투스가 빠진 맥키의 CR4X 모니터 스피커의 정상가는 19만원, 블루투스가 포함된 CR4 BTX는 22만원 정도 판매하고 있어 나름 고급 모니터 스피커로 보시면 될 듯 싶고요. 아쉽게도 한 대씩은 구매가 불가능하고 두 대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께만 판매합니다. 쉽게 말해 소매가 아닌 도매 개념으로 색소폰 동호회나 카페, 펜션, 사무실 같은 곳에서 한 번에 많이씩 구매해 주시면 좋겠네요. 맥키 CR4X 모니터 스피커의 출력은 50W급으로 꽤 크고 웅장한 소리를 들으실 수 있고요. 전면에 위치한 knob 다이얼로 전원 on off, 소리 크기를 조절할 수 있고 맨 아래는 3.5mm 이어폰 단자가 있어서 혼자 음악을 들을 때 꼽아서 사용하면 됩니다. 만약 이런 단자들이 스피커 뒤에 위치해 있다면 사용할 때마다 더럽게 귀찮은 것 다들 아시죠? 메인 스피커 뒷면에는 TRS 밸런스 입력, 빨간 흰색의 2RCA 언밸런스 입력 단자가 위치해 있어 노트북이나 PC 같은 소스 장치에 꼽아주시면 되고요. 그 아래는 left와 right를 바꿀 수 있는 LR 선택 스위치가 있어 필요에 따라 메인 스피커 위치를 좌우 선택하실 수도 있습니다. 전원은 아답터 방식이 아닌 AC 220V 콘센트에 직접 꼽으시면 되고 맨 아래 on off 스위치로 전원을 완전히 끄고 켤 수 있게 했네요.
이번에는 제일 중요한 사운드 특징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4인치 폴리프로필렌 우퍼를 사용해서 크기에 비해 꽤 단단하고 균형 잡힌 소리가 나오고요. 특히 rear bass port 기술이 들어가 상당히 깊은 울림의 저음이 나옵니다. 쉽게 말해 드럼이나 킥, 베이스 같은 악기 사운드를 생생하게 잘 표현해주는 모니터 스피커라고 말씀드릴게요. 사운드 크기, 음압도 100dB로 꽤 높아서 방안을 가득 채울 만큼 큼지막한 출력을 기대해도 좋습니다.
Go. You got a mind, but even that could change. You could flip the gray matter like some batter in your brain. That's why I say, fake it till you make it A. And if you play that game, then you just might make a change. Rearrange all the bad to okay. Take the worst thoughts saying, turn them to a game. Take the best thoughts saying, put them on display. On repeat in your brain till you're feeling no
마지막으로 정리해보자면 이 제품은 시중에서 판매되고 있는 맥키의 CR 시리즈는 아니고 고객의 요청에 따라 세팅이 이루어진 제품입니다. 그래서 낮은 소리, 작은 소리에서 음소거 현상이 발생하는 문제가 있어 일반 가정용으로는 사용이 힘들 것 같고요. 색소폰 동호회나 카페 같은 곳에 어느 정도 소리를 키워놓고 쓴다면 저렴한 금액에 이보다 좋을 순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를 말씀드리고 필요하겠다 싶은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문자나 전화 부탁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